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남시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소식으로 하남감일 팔 단지, 하남미사 십삼 단지, 하남미사 십칠 단지 총 세 개 단지에서 사백이십 호를 모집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이며 인터넷 및 모바일 청약이 가능합니다. 주택단지의 위치를 살펴보면 하남감일 팔 단지는 경기도 하남시 감일순환로 구십오, 하남미사 십삼 단지는 경기도 하남시 아리수로 오백육십오, 하남미사 십칠 단지는 경기도 하남시 미사강변서로 백육십칠입니다. 금회 모집할 예비자 수를 살펴보면 하남감일 팔 단지 이십구 형 팔십 호, 사십육 형 칠십 호, 하남미사 십삼 단지 이십구 형 백 호, 하남미사 십칠 단지 삼십육 형 백 호, 사십육 형 칠십 호 모집입니다. 임대 조건을 살펴보면 하남감일 팔 단지 이십구 형의 임대보증금은 천육백구십삼만 오천 원, 월 임대료 십오만 육천칠백사십 원, 하남미사 십삼 단지 이십구 형 보증금 천칠백육십만 팔천 원, 월 임대료 십팔만 이천칠백사십 원, 하남미사 십칠 단지 삼십육 형 보증금 이천백육십구만 오천 원, 월 임대료 이십삼만 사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입니다. 민법상 미성년자는 공급 신청할 수 없지만 자녀가 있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직계 존속의 사망, 실종, 행방불명 등으로 형제 자매를 부양하여야 하는 미성년 세대주, 외국인 부모와 미성년 자녀 세대주로 구성된 한부모 가족인 경우에는 신청 가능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세대에 속하는 사람 전체가 무주택인 세대의 구성원입니다. 무주택은 주택 또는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지 아니한 경우를 말합니다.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살펴보면 소득 일 인 가구 소득 기준 구십 퍼센트의 월평균 소득은 이백팔십구만 구백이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소득 기준 칠십 퍼센트, 월평균 사백사십구만 오백구십육 원 이하이며 육 인 가구는 오백사십사만 오천팔백칠십팔 원 이하이며 총 자산가액은 합산 기준으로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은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입니다. 선정 방법의 선정 순서는 순위에서 배점, 전산 추첨입니다. 신청자가 모집할 예비자 수를 초과하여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일 순위 모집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표 등본상 경기도 하남시에 거주하는 자, 이 순위는 경기도 광주시, 성남시, 구리시, 남양주시, 서울특별시 강동구, 송파구에 거주하는 자이며 거주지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신청자의 주민등록표 등본상의 주소지로 판단합니다. 위 순위 내에서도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배점이 높은 순으로 선정하며 배점이 같은 경우에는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배점 항목을 살펴보면 하남시에 계속 거주한 기간, 청약저축 납입 횟수, 미성년 자녀 수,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 부모자녀 간 육아지원 세대, 사회취약계층, 과거 국민임대주택의 계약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감점 처리되며 일 년 이내에 계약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 점, 최근 삼 년 이내에 계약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점입니다. 주택단지별 모집 일정은 일 순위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이, 삼 순위는 칠월 십오일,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열 시 이후, 서류 제출 기간은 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이며 예비 입주자 당첨 발표일은 이십이 년 시월 칠일 십칠 시 이후 예정입니다. 공통제출 서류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예비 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사항 확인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신청자의 주민등록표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표 초본입니다.